이십 세기 있었던 일 중에서 진주만 공습과 구일일 테러가 미국을 빡돌게 한 사건이라면 스푸트니크 쇼크는 미국을 열폭하게 만든 사건이라 할 수 있다. 역사상 최대 돈지랄의 신호탄 스푸트니크 쇼크를 알아보자. 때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냉전이 시작된 시기, 유럽 국가들은 두 번의 세계대전으로 힘을 잃었지만 소련만은 힘이 더욱더 강해졌다. 거기다 소련이 핵개발에 성공하고 핵보유국이 되어버린다. 그래도 당시 전력의 핵심이던 핵무기는 미국이 좀 더 우위에 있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핵무기는 오로지 대형 폭격기를 이용한 항공폭격 말고는 없었고 공군력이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던 미국이 핵전력도 더 우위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당시 미국은 해군이 주력이었고 소련은 육군이 주력이었다. 미군은 해군과 공군으로 이어진 항공모함 전단으로 소련을 직접 공격할 수 있었지만 소련의 육군은 직접 공격이 불가능했다. 당시 소련은 미국이 언제 핵폭탄을 떨어뜨릴지 모른다는 공포를 가지고 있었다. 소련 정부는 해군력의 열세와 상관없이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신무기 개발을 지시했다. 소련 군부는 신무기로 핵폭탄을 장착하고 날아가는 미사일을 생각해냈다. 이것이 오늘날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고 불리는 무기다. 하지만 그 당시 소련의 로켓과학은 미국보다 뒤처졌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에 첫 번째 소련제 브이투 로켓의 시험 발사가 성공했지만 이미 그때 미국은 브이투 미사일을 수백 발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소련에는 천재과학자가 있었다. 인류에게 우주시대를 선물한 천재공학자 코롤료프. 남다른 과학적 재능뿐만 아니라 여러 연구를 성공적으로 조율하는 리더십, 우주개발에 회의적인 정치가들을 구워 삶아 예산을 따올 수 있는 말빨까지 가지고 있는 천재과학자였다. 이 천재과학자 한 명 때문에 전세계 우주과학의 역사가 바뀌게 된다. 코롤료프는 어릴 적부터 수학에 재능이 있었고 비행과 항공을 독학하면서 항공공학자가 된다. 항공기 설계를 하면서 취미로 로켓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실험적 연구를 하는 탓에 실패가 뒤따랐는데 그의 동료는 이를 국고낭비 혐의로 고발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 년형을 선고받고 수용소로 끌려갔다. 이런 소동 때문에 세계 일 위였던 소련의 로켓 연구는 나치 독일에 뒤처지는 결과를 빚었고 나치 독일이 먼저 탄도미사일 브이투를 개발하게 된다. 소련은 이때 단거리 로켓만 가지고 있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면되고 연구소로 돌아와 브이투 기술 습득을 위해 독일로 파견되었다. 소련은 브이투 로켓 유도장치 개발자를 가까스로 영입했고 코롤료프는 이 기술자들과 함께 브이투를 개량했다. 독일 브이투 로켓의 설계를 그대로 카피해 사정거리가 이백칠십팔 킬로미터인 알 원 로켓과 사정거리가 오백오십육 킬로미터인 알투 로켓을 개발한다. 소련의 브이투 로켓은 이렇게 개발된 것이다. 한편 브이투 로켓 기술의 습득을 완료한 소련의 다음 목표는 서유럽까지 핵탄두를 나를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것이었다. 천구백오십오 년 서방에서 에스에스 쓰리 샤이스터라고 부른 사정거리 천이백사 킬로미터짜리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개발했다. 천구백오십칠 년 유월에는 일 메가톤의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사정거리 천팔백 킬로미터의 에스에스 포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완성됐다. 이로써 미국이 핵무기를 배치하던 서유럽, 서아시아, 동북아시아 지역은 모두 소련의 미사일 사정거리 내로 들어오게 되었다.
하지만 아직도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는 없었다. 그해 일월 소련은 중앙아시아 지역 현 카자흐스탄에 위치한 테레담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장을 건설하고 마침내 코롤료프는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삼 메가톤의 수소폭탄을 칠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나를 수 있는 세계 최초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알 세븐을 시험 발사하는 데 성공했다. 참고로 이천십육 년 중국 최고의 탄도미사일이 탑재 가능한 최대 탄두가 일 메가톤으로 그 당시의 삼분의 일이고 우주인 이소연이 타고 간 소유즈도 알 세븐을 개량한 발사체를 사용했으니 알 세븐을 개발한 개발진이 얼마나 천재적이었는지는 더 말할 필요도 없다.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두 번째 시험 발사는 당 제일 서기였던 니키타 흐루쇼프가 지켜보는 가운데 이루어졌다. 스탈린 시절부터 인공위성 발사를 건의했지만 모조리 묵살되고 말았던 코롤료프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그 당시 미국 공군은 발사체 개발에 한창 죽을 쓰고 있었다. 코롤료프는 흐루쇼프에게 미국을 엿먹이기 위해 알 세븐을 이용해 인공위성을 발사하자고 설득했다. 미국이 최초의 인공위성으로 준비하고 있던 뱅가드 위성을 쏘아 올리기로 약속한 날이 불과 몇 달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마침내 흐루쇼프는 인공위성 발사 계획을 승인한다. 인공위성은 몇 달도 안 되어 준비되었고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스푸트니크 일 호는 라디오 송신장치를 단 지름이 오십팔 센티미터인 공 모양의 인공위성이었다. 무게는 팔십삼 점 육 킬로그램. 그리고 코롤료프는 그의 세계 최초 인공위성에 동반자라는 뜻의 스푸트니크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 코롤료프와 그의 팀은 결국 인공위성을 완성하고 우주로 쏘아보낼 시기에 대한 카운트다운만 남기고 있었다. 동시에 소련의 서기장 니키타 흐루쇼프는 자신들이 이미 미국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신무기를 개발, 보유하고 있다고 떠들었다. 그 신무기란 바로 핵탄두를 장착한 대륙간 탄도탄을 말하기도 했다. 그러나 미국은 이를 단순한 허풍으로 취급했다. 흐루쇼프는 자신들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인공위성 발사 명령을 내린다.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사일 오후 열 시 이십팔 분 바이코누르 우주기지에서 알 세븐 엔진이 불을 내뿜으며 스푸트니크를 우주로 올려보내기 시작했고 오 분 후 인간이 만든 최초의 인공위성은 궤도에 자리를 잡고 최초의 메시지를 지구로 보내왔다. 흐루쇼프가 인공위성 발사 계획을 승인했을 때 과시의 목적으로 위성이 발신하는 신호는 암호화하지 말 것을 연구팀에 명령했고 전 세계 사람들은 우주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삐삐삐 소리의 첫 신호를 들을 수 있었다. 그리고 또 같은 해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삼일 미국은 다시 한번 패닉에 빠진다. 소련이 세계 최초로 우주에 생명체를 보냈기 때문이다. 비록 그게 사람이 아니고 개이기는 하지만 그것은 소련과 미국의 기술력 차이를 세계 만방에 보여주는 것이었다.
흐루쇼프가 말하고 다녔던 미국을 초토화할 수 있는 신무기와 그 신무기를 증명하는 스푸트니크 일 호 발사 성공은 그를 천구백오십칠 년 타임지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게 만든다. 정치적으로 큰 타격을 입은 미국 정부는 준비 중이던 뱅가드 로켓을 이용한 인공위성의 발사를 서둘러 강행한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칠 년 십이월 육일에 세계 각국의 언론을 불러놓고 발사된 뱅가드 로켓은 고작 일 미터를 상승한 채 폭발하고 만다. 대실패를 놓고 미국 언론도 조소와 비난을 하기에 이르렀고 뱅가드가 폭발하고 며칠이 지난 후 소련은 조롱 섞인 조문을 보낸다. 망신살을 톡톡히 당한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결국 폰 브라운의 레드스톤 팀에게 인공위성을 쏘아 올릴 것을 명령한다. 이 차 대전 이후 미국에 건너와서 눈칫밥 먹으며 육군 탄도미사일 연구소에 은거하던 폰 브라운의 로켓팀은 다시금 기회를 맞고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레드스톤 미사일을 개량한 주노 원 로켓으로 미국 최초의 인공위성 익스플로러 일 호를 발사하는 데 성공한다. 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으로 팔십삼 킬로그램인 스푸트니크 일 호에 비해 매우 작았다. 익스플로러 일 호보다도 두 달 먼저 개를 싣고 우주로 간 스푸트니크 이 호의 무게는 오백 킬로그램의 백분의 일밖에 안 되었다. 흐루쇼프는 소련이 오백 킬로그램을 우주로 쏘아 올리고 두 달이나 지나서 쏘아 올린 자칭 세계 최고의 기술 국가인 미국의 인공위성이 겨우 오 킬로그램이란 사실에 미국이 드디어 오렌지를 우주로 쏘아 올린 것을 축하한다는 보-, 조문을 보낸다. 이 위성이 발사되었던 당시 미국과 소련은 냉전이라 불리던 준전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 국민들은 스푸트니크 발사 이후 패닉에 빠졌다. 소련이 우주에 익스플로러 백 배의 무게인 인공위성을 올릴 수 있다면 핵무기를 우주로 보내 우리 머리 위에 떨어뜨릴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 것이다. 이렇게 되면 미국은 꼼짝도 못하고 소련에게 굴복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미국 정부는 소련이 인공위성을 쏘아올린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핵탄두를 쏘아올리진 못할 것이라고 미국 국민들을 안심시켰다. 소련이 익스플로러 일 호의 백 배 무게인 오백 킬로그램짜리 위성을 성공시킨 것은 사실이지만 오백 킬로그램을 간신히 올린 소련이 일 톤이 넘어가는 핵탄두를 우주로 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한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다. 알 세븐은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십오일 무려 천삼백이십칠 킬로그램짜리 인공위성을 우주로 보내버린다. 이에 미국은 또 난리가 났다. 일 톤이 넘는 핵폭탄을 우주로 보내는 것은 무리라고 정부가 말해왔는데 소련이 무려 일 점 삼 톤짜리 위성을 우주로 올리면서 다시 한번 미국 국민들은 충격에 빠진다. 미국 정부는 스스로 핵탄두를 맞을 수 있다고 인정한 셈이다.
Nuclear launch detected.
일 점 삼 톤인 스푸트니크 삼 호가 발사되고 나서 두 달 후에 발사한 미국 익스플로러 사 호의 무게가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이었던 걸 생각하면 얼마나 격차가 나는지 알 수 있다. 이후 소련은 스푸트니크에 이어서 최초의 유인 우주선인 보스토크 계획을 추진하고 결국 인류 최초로 유리 가가린을 우주로 보낸다. 그 다음 해 미국은 수치를 씻기 위해 인간을 달에 보낸 뒤 무사히 귀환시키는 아폴로 계획을 추진했고 이 계획이 성공해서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할 때까지 모든 우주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소련에 뺏기는 등 스푸트니크 쇼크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으며 미국, 소련 간의 우주 경쟁이 시작되었다.
We choose to go to the moon. We choose to go to the moon in this decade and do the other things.
그리고 그 후 약 오십 년간 인류는 미국과 소련에 의해 사상 최고의 첨단과 기술 발전을 맛보게 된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